하나님이 그러면 한국이라는 나라를 왜, 왜 이 한국이라는 나라를 탄생시켜가지고 한국이라는 나라를 무엇에 쓰려고 그러시는가 하는 것이 우리의 제일 먼저 기도의 그 방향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뜻을 알아야지 우리가 그러면 아, 하나님의, 우리 하나님의 뜻이 우리 한국에 대해서 이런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또 기도를 드려야 되겠다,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그럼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? 기도를 통해서 물론 알 수 있습니다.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뜻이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또 과거를 돌아봄으로 해서 과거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. 한국 역사에서 우리가 과거를 돌아보면 과거에서 지금까지 그 지내온 그런 상황을 보면은 아, 대한민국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이런 것이, 이런 것이구나 하는 걸 우리가 어렴풋이나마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려는 거는 어, 과거를 돌아보면서 그럼 하나님은 과연 대한민국에 무슨 뜻을 가지고 계신가 하는 거를 저 나름대로 한번 찾아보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우리는 천팔백구십 년 그때가 처음 선교사님들이 이 나라에 오실 때입니다. 그 천팔백구십 년 이조 말기 고종 때, 그 이전에는 사실상 선교사님들이 아주 가끔 왔지만은 사실은 대한민국의 상륙, 그 당시 조선의 상륙을 못했습니다. 그 배를 타고 있다 그냥 돌아가기도 하고 쇄국 정책 때문에 그런 일을 했는데, 그때에 천팔백구십 년에 선교사님들이 와서부터 사실은 우리나라는 하나님을 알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천팔백구십 년 이후부터 지금까지 이 나라가 어떻게 전개됐느냐 하는 걸 우리가 훑어보면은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런데 이 제목을 놓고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도대체 어떻게 된 나라인가? 저는 가만히 돌이켜보면은 고비고비마다 굽이굽이마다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것을 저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우리 민족한테 고난을 주신 것도 그건 하나님의 뜻입니다. 우리 민족을 단련시키기 위해서 고난을 주신 겁니다. 또 고난을 주신 다음에 또 하나님은 우리한테 길을 열어주십니다. 매번 길을 열어주셨어요. 중요 중요 시기마다. 그럼 길을 왜 열어주셨느냐? 그럼 하나님이 또 우리 민족을, 이 나라를 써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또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.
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우리나라라는 것은 지금까지 오면서 그 굽이굽이마다 시련과 도전과 이런 것을 받았지만 그것이 또 하나의 기회가 됐습니다. 그리고 그 기회가 돼가지고 지금 이 나라가 왔습니다.